확률의 덧셈 정리인데 별거 아니에요. 더하면 된다라는 거야. 확률의 덧셈 정리 뭐라고? 더하면 돼. 곱셈 정리는 뭐겠어 그럼?
더하는 거.
곱하면 돼. <laughs> 너무 간단하지 않아? 그래서 합사건이 있으면요. P, A 합집합 B. 그러면은 PA 더하기 PB. 그런데 얘 PA 더하기 PB 하면 교집합한 걸 몇 번 더하게 돼? 두 번. 그래서 교집합한 확률은 한 번 어떻게 해줘야?
빼요.
빼주자. 이해돼? 곱셈 정리도 마찬가지야. 이제 if가 들어가. 그게 중요한데 if AB가 서로 배반이면 뭐면? 배반.
네.
그럼 상식적으로 이게 뭐야? 빵이잖아. 그럼 뭐라고 쓸 수 있겠어? P, A 합집합 B는 PA 더하기 PB로 쓸 수 있다. 이해되십니까? 어려울 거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일반적으로 이거 if가 들어가면 이거 구분되어지죠? 곱셈 정리. 근데 확률의 곱셈 정리를 하려면요, 얘부터 해야 돼요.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 별거 아니에요. 조건이 붙어서 전체가 전체가 아니라 표본 공간이 아니라 그 조건이 전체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우리 학교 학생 100명인데 남학생 60명, 여학생 40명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남학생 중에 한 명을 뽑았을 때 안경을 쓸 사람을 뽑을 확률. 그럼 조건이 뭐야? 전체 100명이 아니야. 조건이 남학생 중에 한 명을 뽑았을 때니까 남학생 전체 수가 뭐야? 전체가 되는 거야. 60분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해가 돼? 그 중에서 남학생들 중에 안경 뽑으면 선택하면 돼. 경우의 수. 그래서 조건부 확률의 표현법은 뭐냐면 이거는 이 기호 자체로 계산하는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알아야 돼요. 이게 수능에도 나와요. A bar B.
이렇게 쓰는데 이 기호를 이렇게 슬래시로 한번 연상을 해보자. 그럼 누가 분모야?
B.
B가 분모지. A 슬래시 B라고 생각을 하면 B가 조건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표현법은 B가 일어났을 때 누가 일어날 확률? A가 일어날 확률. 그럼 얘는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전체 경우의 수가 NS가 안 되는 거야. 표본 공간을 S라고 하면 NS가 아니라 NB가 돼요. 그 중에서 B 안에서 그 중에서 뭘 찾는 거야? A가 되는 녀석을 찾는 거야. 그럼 뭐야? A 교집합 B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가 NB가 되고요. 특정한 경우의 수는 B 중에 A가 되는 녀석. 남자 중에 안경 낀 남자 학생 수. 이렇게 되는 거라고. 차이점 알겠어? 근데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정의고요. 조건부 확률의 정의고 이건 확률로 바꿔야지 의미가 있거든. 그럼 분자 분모에다가 뭘 깔어? NS를 깔어. 뭘 깔어? NS를 깔어. 그럼 NS분의 NB는 뭐야? NS분의 NB? PB지 뭐. B가 일어날 확률. 전체에서 B가 일어나. NS분의 NA 교집합 B는 뭐야? 당연히 뭐 PA 교집합 B겠죠. 이게 조건부 확률을 구하는 방법이야. 근데 실질적으로 말로 돼 있는 것들 있지. 이걸로 구해. 말로 된 조건부 확률 문제는 이걸로 구하는 거고, 이거를 배우는 이유는 뭐야?
식으로.
식으로 계산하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럴 때는 이걸 이용해야 돼. 그러면 이거를 좀 변형해 볼까요? 이걸 변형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양변에 PB를 곱하면 PA 교집합 B, 얘는 요것만 남겠지? 그러면 PA bar B에다가 뭘 곱한 거야? PB. 이해되십니까? 근데 교집합이 무슨 사건이야? 곱 사건. 이해돼? 그럼 이게 뭐니? 확률의 곱셈 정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흐름이. 그래서 확률의 곱셈 정리는 일반적으로 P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PA bar B 곱하기 PB야.
알겠지? 근데 선생님, B bar A는 없나요? B bar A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A랑 B랑 바꾼 거야. 그럼 여기 뭐 들어가?
A.
전체가 A. 이거 A랑 B랑 바꾸면 B 교집합 A는 A 교집합 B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러면 PA분의 PA 교집합 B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같은 게 하나 더 있는데 P, B bar A라면 곱하기 뭐가 되겠어?
PA.
PA. 분모가 곱해진 거라고. 근데 이게 되게 희한한 게요. 교집합은 얘다라고 하면 애들 다 아는데 이거는 이거랑 같다 하면 모르더라고. 이거랑 이거는 뭘로 같은 거예요? 교집합으로 같은 거야. 그래서 얘도 어떤 또 다른 공식으로 기억을 해두세요. 아예. 이해되지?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면 쉬워. 어떻게 이해하라 그랬어? 얘를 분모. 알겠지? 그런데 여기도 if가 들어가요. 뭐가 들어가?
If.
덧셈 정리에서도 if가 있었지. 배반 사건. 그치? 여기서는 if AB가 독립사건일 때. 처음 배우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AB가 독립사건이면요. P, A 교집합 B는 P, A 곱하기 PB가 돼요. 이게 독립사건의 정의. 독립사건이면 교집합 곱사건은 PA 곱하기 PB가 된다 이거야. 아무런 얘기 없으면 PA 곱하기 PB 하면 돼, 안 돼? 안 돼. 일반적으로 뭐야? PA bar B 곱하기 PB야. 알겠습니까? 마찬가지라고. 이거를 덧셈 정리랑 같이 설명하는 이유가 비교를 해보라고. 덧셈 정리도 P A 합집합 B는 P 더하기 PB가 아니야. 일반적으로. 뭘 빼줘야 돼? 교집합 한번 빼줘야 돼. PA에도 PA 교집합 B가 있고 PB에도 PA 교집합 B가 있단 말이야. 두 번 더한 게 돼버려. 그러니까 교집합 한번 빼줘야 됐지. 그런데 if 만약에 배반 사건이면 PA 더하기 PB로 끝나는 거야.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는 PA 교집합 B는 PA bar B 곱하기 PB지 PA 곱하기 PB가 아니라고. 교집합의 확률이 PA 곱하기 PB가 되면은 AB는 독립사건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PA 교집합 B가 PA 곱하기 PB가 안 되면 우리는 반대되는 경우에 독립의 반대는 뭐가 되냐면 이름이 종속사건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반대가 배반 아닙니다. 독립의 배반, 반대는 배반 사건이 아니에요. 애들이 많이 착각하는 거야. 안 되면 교집합이 이게 안 같아. PA 곱하기 PB. 일반적으로 많이 안 같겠지. 그런 거 뭐야? 종속이라고 부르는 거야. AB는 서로 종속적인 관계다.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를 독립일 때 어떤 일이 또 벌어지냐면 여기다가 넣어봐. 조건부 확률. 이거 일반적인 거야. 조건부 확률의 정의야. 일반적인 거. 그런데 PA 곱하기 PB가 되잖아. 얘가. 독립이면. 그러면 독립이면 PA bar B 조건부 확률은 뭐가 되느냐? 뭐가 되겠어? 얘가 PA 곱하기 PB가 되는 게 독립의 정의야. 그러면 PB, PB 약분돼 안 돼? 약분되지? 그럼 뭐 나와? PA가 나오죠. 그래서 얘가 독립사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 수직 이등분선의 정의가 뭐야? 수직 이등분선의 정의는요, 수직 들어가지 않아요. 이등분 들어가지 않아요. 알겠어요? 정의는 선분의 양 끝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야. 이해가 돼? 그거를 그 점들을 선분의 양 끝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모아봤더니만 그게 그 선분을 수직으로 만나고 이등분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선을 뭐라고 부르는 거야? 수직 이등분선. 독립의 정의는 이게 정의예요. 근데 여기에는 어디에도 독립이라는 개념이 안 들어가 있어. 독립이라는 개념을 이끌어낸 건 여기야. 독립사건의 개념을 이끌어낸 건 이거야. AB가 왜 독립이냐? 봐봐. 일반적으로 조건부 확률 B가 일어났을 때 A가 될 확률이었지. 이게 조건부 확률이. 근데 그게 PA가 됐어. 그럼 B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AB는 서로 독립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이해가 되십니까? 재밌어요?
앞에 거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앞에 거보다 훨씬 나아. 이게 뭔가 직관적으로 보이니까. 그림으로 또 설명을 해주면요. 그림으로. 네가 이제 개념을 잘 잡아야 돼. 이 조건부 확률하고 요거를 개념을 잡으세요. 우리가 전체 표본 공간을 보통 S라고 표현을 하지.
그리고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어. 사건이지. A 사건, B 사건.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해보자. 그러면 PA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PA는 얘는 NS분의 이거 분의 PA, A 사건의 경우의 수예요. 이걸 구한 게 PA야. 그런데 PA bar B는 뭐냐? 얘는 조건이 전체가 B로 바뀌는 거야. 조건이 B니까. B의 경우의 수분의 뭐가 되는 거야? A 교집합 B. 요 안에 있는 A들을 찾은 거라고. 차이점 알겠어? 그런데 이걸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요 내용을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게 같다라는 거는 이게 서로에게 영향을 계산할 때 영향을 준다는 게 아니라 이건 이거대로 계산을 해. PB분의 PA 교집합 B를 계산을 해. 얘는 이거대로 계산을 해. 그러니까 따로 따로 계산을 했는데 그 확률이 같아지면 독립이라는 거야. 뭐하러 이렇게 구하느냐 이거지. 그냥 PA 구하면 되는데. 알겠어요? 안 같은 경우는 종속이라고 부르는 거야. 개념이 잡혀요? 어렵죠? 됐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AB가 독립일 때, AB가 독립일 때, 독립사건일 때, 요번엔 독립사건이라고 딱 못을 박은 거야. 그때 일어나는 일을 한번 보면 A 여집합 B, A, B 여집합, A 여집합, B 여집합도 모두 독립이에요. 알겠습니까? 이거 받아들이면 돼요. 그러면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P, A 여집합, 교집합 B, 얘가 독립인 걸 한번 증명을 해보자. 그럼 얘가 독립인 걸 증명한다는 건 독립의 정의가 뭐였어? 그걸 기억을 해야 돼. 교집합이 각각의 확률들의 곱이랑 어떨 때? 같을 때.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럼 얘를 증명을 하려면 결과적으로는 이게 돼야 된다고. 이게 나와줘야 돼.
이 모양이 나와줘야 돼. 그러면 독립이다. A 여집합하고 B도 독립이다. 우리가 지금 써먹을 수 있는 조건은 A, B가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써먹을 수 있어요. 얘는 PA 곱하기 PB. 이거는 가정이니까. 이건 독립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건 써먹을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거를 얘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거라고. 나머지 다 마찬가지니까 하나만 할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느냐? 얘는요. PA, A 여집합 교집합 B는 B만의 원소야. B 차집합 A. 그건 알고 있죠? B만의 원소니까 벤 다이어그램에서 여기거든. 여기 요만큼. 그치? 얘를 구하려면 PB 확률에서 누굴 빼면 돼?
PB에서
PB 확률에서 누굴 빼면 돼? P, A 교집합 B 확률을 빼면 그게 B만의 원소지. 그런데 독립이니까 얘를 뭘로 고칠 수 있어? PA 곱하기 PB로 고칠 수가 있겠지?
음,
그럼 PB로 묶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겠지? 그럼 1-PA 남겠지? 어라? 1-PA 뭐야?
그 A 여집합.
A 여집합의 확률이잖아. 증명 끝. 그래서 AB가 독립이면 둘 중에 하나 여집합 붙인 거 다 독립이에요. 나머지도 증명이 이런 식이야. 알겠습니까? 정리돼요? 머릿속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확률의 덧셈 정리, 곱셈 정리에서 나오는 공식들이야. 알겠지? 다시 한번. 첫 번째, 덧셈 정리. 하나도 안 중요한 게 없어. P, A 합집합 B는 일반적으로 뭐다? P, A 더하기, 아이고, P, B 빼기 P, A 교집합 B. 그런데 if 배반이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 A, B가 뭐면?
배분.
배반이면 P, A 합집합 B는 P, A 더하기 PB.
두 번째 조건부 확률 PA bar B는 PB분의 PA 교집합 B. 원리를 생각하면 외우지 않아도 저절로 떠오르는 거야. 나 이 공식 하나도 안 외웠어요. 너한테 설명하면서 원리를 기억해가지고 그냥 하는 거지. 원리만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얘를 PB를 양변에 곱한 거, 그래서 PA 교집합 B, 이게 곱셈 정리. 얘는 PA bar B 곱하기 PB다. 이게 곱셈 정리예요. 그러면 PB bar A는 뭘 곱하면 돼? 분모 PA를 곱한 거겠지.
P,
흐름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가지고도 문제 푸는 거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얘도 알아야 되고 얘도 알아야 되고 얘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일반적인 얘기야, 둘 다. 둘 다 어떤 얘기라고? 일반적인 얘기. 그러면 이제 뭐가 들어가? If. 이제 독립이 들어가는 거야. AB가 독립사건이라 그러면 정의 P, A 교집합 B가 뭐가 된다? PA 곱하기 PB. 이렇게 정의 내렸더니만 나오는 녀석 공식 다른 정리 PA bar B가 뭐가 되는 거야? PB, PA. 그러니까 B라는 조건하에 구할 필요 없다 이 얘기지. 근데 AB가 독립이면 누구도 독립이다? 각각 여집합 붙인 것도 모두 다 독립이다. 그리고 독립 가지고 이제 덧셈 정리에다가 쓰면요. PA 합집합 B는요. 일반적으로 독립과 배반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2% 가시면 안 되고요. 빼기 PA 곱하기 PB로 바꿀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알겠죠? 일반적으로는 안 돼요. 일반적으로 교집합은 교집합 확률 따로 구해야 돼. 배반이면 없어지는 거고 독립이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게 일반적인 게. 그럼 알겠어요. 독립이 아닌 건 뭐다? 종속. 그럼 배반, 독립과 배반에 한번 개념을 정리를 하면요. 독립이면 별로 안 중요해요. 독립이면
별로 안 중요한데 별 쳐요.
표시를 하기 위해서 빨간 별 중요하면 빨간 별을 했겠지.
자, 독립이면 배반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자, 머릿속에 네가 떠올려야 되는 거는 독립이면 아, 이게 된 거구나. 배반하면 떠올라야 되는 거 뭐야?
이,
아니죠. 배반은 그냥 똥강아지. 배반은 서로소 이걸 떠올리셔야 돼요. 이게 배반의 정의라고. 독립의 정의는 예고, 배반의 정의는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고. 그래서 이 두 개 가지고 생각하는 거야. 종속은 뭐야? 이게 성립 안 한다고 그냥. 알겠습니까? 그래서 독립이면 배반이다. 이게 되면 교집합이 두 개 곱한 거랑 확률이 곱한 거랑 같으면 교집합은 공집합이다. 말 돼, 안 돼? 말 안 되죠. 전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럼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어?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요번엔 배반이면 독립이다. 교집합은 각각 곱한 거랑 똑같다? 말이 안 돼. 왜 얘는 0인데 독립, 아, 이걸 좀 얘기를 안 했구나. 독립은요, 기본적으로 공사건이 아니에요. 독립사건을 서로 논할 때는 공사건이 되지 않아요. 알겠어요? 그러면 얘는 0이 아니거든. 얘도 0이 아니거든. 근데 배반이면 0이야 이게. 같을 수 있어 없어? 0하고 0이 아닌 거랑 같을 수 없죠. 그러니까 독립이면 배반이다? 배반이면 독립이다? 이거 무조건 틀려. 알겠습니까? 그럼 종속은 뭐라 그랬어? 종속은? 이게 등호가 성립하지 않을 때. 그러면 종속이면 배반이다. 말 돼, 안 돼? 등호가 성립하지 않으면 교집합은 공집합이다. 그런 거 아니지. 얘가 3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안 같은 건데 이게 0인 건 아니잖아. 종속이면 배반이다. 말이 안 돼요. 배반이면 종속이다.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얘는 등호가 성립하지 않는다. 아, 이건 말이 돼. 등호가 성립하지 않거든. 알겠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맞는 말은 배반이면 종속이다 뿐이야. 결론은 이거예요. 독립과 배반은요, 전혀 상관없어요. 네가 그리고 또 개념을 또 잘 잡아야 되는 게 이렇게 정리했을 때 독립을 조사하여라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그러면 얘 따로 조사하는 거고 PA 따로 조사하고 PB 따로 조사해서 곱해봤더니만 아까 조사한 이거랑 같으면 AB는 뭐라고 얘기하면 돼? 독립. 그럼 이런 걸 써먹을 수 있는 거야.
흐름 알겠어요? 안 같으면 그냥 종속인 거야. 그걸로 끝인 거고. 알겠지? 이런 거는 독립, 종속 아무거나 다 쓸 수 있는 거야. 배반. 다 쓸 수 있는데 배반일 때 쓰면 없어지는 거니까. 독립일 때 쓰면 PA 곱하기 PB로 바뀌는 것 뿐이니까. 일반적인 경우. 흐름 이제 잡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거 다 배우고 나면 독립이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문제도 많이 나와서 독립만 머릿속에 남아가지고 이걸 까먹어요. 이게 원래 원조야. 교집합은 PA 곱하기 PB가 아니에요. 독립이면 PA 곱하기 PB가 되는 거지. 교집합은 원래 자체가 PA bar B 곱하기 PB야. 알겠습니까? 이해되지? 이제 공식 정리한 거예요. 덧셈 정리, 곱셈 정리. 문제를 풀어봅시다.